안녕하십니까. 소슬농원 이민욱 인사드립니다. 오늘 지금 늦게 지금 한 8시쯤 됐을 거예요. 오후. 지금 여기 보면은 거뭇거뭇한 게 토종우렁이에요. 토종우렁. 지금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은 미꾸라지 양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2년째 지금 관찰하고 하고 있는데요. 전년도에 제가 토종 우렁을 한 두 바켓, 한 세 바켓 봉지로다가 좀 제법 많이 넣었어요. 우리 토종 우렁이는 이 왕 우렁이가 죽으면서 새끼를 까고서 어미는 죽어요. 근데 이제 제가 우렁이를 이렇게 넣은 이유는 미꾸라지 양식을 하기 위해서 어떤 그 공생관계? 좀 이해를 하고자 하면은 우렁이가 먹고 간 똥을 미꾸라지가 먹을 수도 있고, 미꾸라지가 먹은 똥을 배설, 똥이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배설물이라고 할게요. 배설물을 다시 우렁이가 먹을 수가 있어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죠. 예. 하여튼 우렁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새끼를 쳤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 지금 가의 테두리에 쫙 지금 우렁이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전년도에 미꾸라지를 넣어서 제가 많이 죽기도 했고, 또 비가 많이 와서 나가기도 했고, 또 철새가 와서 잡아먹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관찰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미꾸라지가 제법 보여요. 제가 이 지금 저녁에 이 가해를 이렇게 쫙 보다 보면은 미꾸라지가 이제 나와 있어요. 아까 아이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보이죠? 아, 움직이죠? 아, 지금 저 앞에는 안 움직이죠? 여기 또 있어요. 아이고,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지금 이렇게 수초가 시냇가에서 이렇게 자연 수초가 올 1년 제가 물 관리를 하면서 물을 이제 만드는 과정을 좀 배워 익혀야 될 것 같아서 나름의 제 방식을 응용을 해서 지금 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 부분에 지금 미꾸라지가 제법 있네요. 여기 지금 안 움직여요. 지금 여기 거뭇거뭇한 게 물이 지금 얘네들이 흙탕물을 쳐가지고 지금 뿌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전까지는 별로 그렇게 안 보였었어요. 봄에 새끼 치어를 좀 많이 봤다고 해서 제가 대박이라고 했는데 그 대박이 많이 컸어요. 또 일단 이건 자연부화고 내년 정도까지는 자연부화로 그냥 놔둘 것이고, 이게 제대로 어느 정도 사이즈가 좀 되면은 제가 이제 인공부화를 시킬 건데, 내년까지는 이거 자체적으로 해서는 인공부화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친어를 좀 구매를 하려고 그래요, 내년에. 그래서 이제 인공부화를 직접 한번 이제 시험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뭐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걸 다 준비를 해놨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있죠? 여기 앞에 좀 이렇게 띄어야 되나? 이게 지금 마리수가 좀 보이죠? 여기 요거는 암컷이에요. 암컷. 맨 앞에 암컷. 암놈. 지금 수컷은 지금 제가 계속 관찰하는 과정에서 지금 보여줬던 그 암컷 미꾸라지의 한 2배는 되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매일 이 시간대 7시에서 8시, 늦게까지는 9시까지 제가 이걸 계속 관찰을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수돗물, 지하수를 계속 품으니까 여기로 많이 모여요, 애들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지금 보이죠? 이렇게.
지금 이제 전에는 여기는 여기 암컷 여기 나왔네요. 여기는 얘는 좀 새끼 알 좀 실었는데요. 내년 봄 되면은 많이 낳겠어요. 보세요. 이렇게 와서 지금 우렁이, 올챙이 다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적응했어요. 적응했어요. 그리고 저 역시도 밥 주는 거라든지 이런 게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이제 밥 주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좀 됐고, 그리고 제가 사료를 직접 또 배합을 해서 갈아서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을 시킨 다음에 지금 밥을 주고 있어요. 그 이후부터는 이게 또 미꾸라지가 죽는 게 거의 없어졌어요. 이제 지금은 뭐 죽는 건 거의 안 보여요. 뭐 어쩌다 한 마리 정도 이렇게 보이는데, 미꾸라지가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잘 죽어요. 여기 보면은 맨 가에 막 다 우렁이, 예, 우렁이 시커먼하죠? 다 우렁이에요. 미꾸라지가 참 잘 죽는데, 여하튼 이제는 크게 죽는 거 없고, 제가 관리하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미꾸라지를 양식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해가 많이 갔어요. 이제 이해가 많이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게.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어두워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 수초가 있어요. 수초. 이게 전부 지금 다 수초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유를 하자면은 그 우리 사람으로 치면 침대가 되는 거예요. 침대. 물만 있을 때는 얘네들이 바닥에서 다시 호흡을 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그 수초 위에 앉아서 쉬었다가 바로 또 거기를 기어 다니면서 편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수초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더 나은 그 양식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다. 그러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어느 일정 그 사이즈에 의한 네트를 좀 쳐주면은 어떨까. 왜? 네트가 있으면은 미꾸라지들이 거기에 쉽게 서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으니까요. 무리를 하지 않고. 지금 여기 또 한 마리가 큰 놈이 지금 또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지금 딱 걸려가지고 불빛 때문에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네트를 쳐주면은 치어들이 지금 물 수심이 깊은 데서 다시 올라온다, 올라왔다 내려간다, 지친다라는 얘기죠. 우리 사람 뭐 큰 친어들은 자기 체력이 있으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작은 애들은 지쳐서 잘못하면은 체력 딸려서 죽을 수도 있고, 또 먹이 사슬감에 그 대상이 돼서 잡혀 먹을 수도 있고요. 이 미꾸라지가 의외로 천적이 되게 많아요. 거의 다 천적이에요. 최하위 계층인 것 같아요. 미꾸라지가 최하위 계층. 어느 정도 이제 사이즈가 됐을 때는 본인 스스로가 도망다니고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이 앞에 우렁이가 많이 있고 이렇게 쫙 밑에 있고, 지금 요 앞에 제가 밥을 한 3일에 한 번씩, 요새 이제 날도 추워지고 이제 숙성이 되니까 얘네들이 수시로 와서 먹고 가요. 이렇게 올챙이 이제 개구, 얘네 이제 우렁이가 밥 먹고 배설하고 그 내놓은 놈을 미꾸라지가 와서 보면은 그걸 또 싹 긁어 먹어요. 긁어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공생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다라는 걸 또 제가 또 한 번 또 배워요. 여기 지금 미꾸라지가 이렇게 보여요, 이제. 바로 밑에 이렇게 있어요. 지금 뭐 저 혼자 좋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저쪽에 양어장을 지금 한 800평을 승인을 내서 포크레인 작업까지 다 끝냈어요. 이제 그거 끝나고 나서 지금 자재를 지금 주문을 오늘 해놓은 상태에서 한 일주일 정도, 한 2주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 진짜 많다. 아이고, 아이고.
보이죠? 이렇게. 아유, 이번 영상 잘 잡혔다. 이렇게 보이죠? 지금 밑에서. 지금 여기 제가 지하수를 이렇게 품어요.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 지하수 물을 타고 쫙 애들이 모여요. 몰려요. 이렇게. 제가 여기다 한 30kg 넣어놨는데 거의 다 없어진 줄 알았더니 이제는 그 이상은 된 것 같아요. 그만큼은 다시 채워진 것 같아요. 사이즈들이 새끼 치어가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사이즈가 됐어요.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제가 또 저쪽에 양어장 이제 준공이 다 끝나고 물 만들고 부화 또 시키고 해서 하는 모습을 또 기회가 되면은 준비하는 대로 한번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소슬농원 이민욱이었습니다.